건강에 대한 관심이 날로 높아지고 있는 요즘, 하루에도 수십 번씩 인터넷을 통해 건강 정보를 검색하는 사람들. 그렇다면 작년 한 해 사람들에게 가장 많은 관심을 받은 건강 식재료는 무엇일까?
김치와 녹용, 발효식품을 제치고 당당히 일 위를 한 식재료가 있습니다.
김치와 녹용, 발효식품을 제치고 당당하게 일 위를 차지한 식재료의 정체는?
바로 자몽입니다.
신동의보감, 오늘의 주인공은 자몽. 자몽은 왕귤과 오렌지를 교배 만든 과일로 서인도 제도에 위치한 자메이카가 원산지이다. 포도와 비슷한 향과 독특한 쓴맛이 특징인데,
자몽은 수분이 구십 퍼센트이며 백 그램당 칼로리가 삼십 킬로칼로리로 매우 낮아서 섭취 시 소화시키는데 더 많은 에너지가 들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효과적인 과일입니다.
실제 팝스타 마돈나가 다이어트를 할 때 항상 찾는 과일이자 배우 고현정과 이시영의 몸매관리 비법인 자몽. 때문에 여성의 과일, 뷰티 후르츠라는 별명까지 붙었을 정도다. 콜레스테롤, 활성산소, 염증과 같은 독을 제거, 노화, 비만과 성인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키는 디톡스. 그렇다면 자몽이 디톡스에 도움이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
자몽은 현대인들의 몸속에 쌓이기 쉬운 삼 대 독소, 콜레스테롤, 활성산소, 염증 이 세 가지 독을 한 번에 해결해주는 고마운 식재료인데요. 자몽 속에 다량 함유된 나린진 성분은 콜레스테롤을 분해하고 활성산소의 작용을 차단하며 염증 유발 인자를 억제해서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글루타치온이라는 항산화 성분은 간 기능을 개선해서 몸의 자연 해독 기능을 높여줍니다.
염증은 어떻게 잡아야 할까? 자몽으로 염증을 잡아 퇴행성 관절염이 완화됐다는 소견 씨를 만나 그 비법을 들어보기로 했다. 과거와 달리 이제는 사랑하는 손자를 마음껏 업을 수 있어 행복하다는 그녀. 손자를 업은 채로 가파른 계단도 거침없이 내려가는 십삼 년 동안 관절염을 앓았던 사람이라고는 믿기 힘든 모습이었다.
예전에는 계단 저 혼자 올라가는 것도 힘들었는데 얘가 십삼 점 오 킬로그램 나거든요. 우리 손자가. 얘도 없고.
심각한 다리 변형까지 왔을 정도로 위험한 상태였다는
퇴행성 관절염 그 진단 받았을 때는 다리가 이렇게 많이 벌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주먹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정도로 이렇게 벌어졌는데 뭐 이렇게 걸어지죠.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갖고 걸음도 빨리빨리 걸을 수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뭐 이, 제가 이렇게 <laughs> 이렇게 걸어지잖아요. 이렇게 예, 딱딱딱딱 이렇게 스쳐지는 소리가 나잖아요. 지금 안 스쳐졌어요. 절대로.
지금은 누구보다 관절 건강에 자신이 있다는 소견 씨.
지인분이 그 자몽이 좋다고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그것을 한 꾸준히 빠지, 하루도 빠지지 않고 어, 일 년을 넘게 먹었어요. 그랬더니 뻣뻣한 것도 좀 사라지고 생활하는데 일단은 지장이 없으니까요. 통증도 못 느끼고.
현재 관절 건강 상태를 알아보기 위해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받아보기로 했는데 정말 퇴행성 관절염이 사라졌을까?
어머님은 어, 내측 구획의 관절염, 그리고 외측 구획의 관절염, 그리고 슬개 대퇴 관절에 관절염이 있는 중기 이상의 관절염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도 중기 이상의 관절염을 가지고 있다? 엑스레이상으로 선명하게 보이는 퇴행성 관절염의 흔적. 염증으로 인해 연골이 마모돼 뼈와 뼈 사이의 간극이 좁아져 있는 상태였는데 도대체 어찌된 영문일까?
아, 엑스레이에서 퇴행성 관절염이 관찰되나 환자분 증상이 전혀 없으시고 혈액검사상 정상으로 나왔습니다. 예전에 비해서는 확실히 호전된 것으로 보입니다.
퇴행성 관절염의 흔적은 남아있지만 통증을 유발하는 염증이 사라져 퇴행성 관절염의 진행이 멈춘 상태라는 것. 실제 혈액검사 결과 체내 염증 수치가 정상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염증 관리를 위해 자몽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을까? 그녀의 일상을 관찰하던 중 수상한 노란빛 액체 포착. 과연 이 액체의 정체는?
지금 드시는 게 뭐예요?
네, 자몽으로 만든 자몽 식초예요. 딸이 엄마 이거로 식초를 한번 담가서 먹으면은 또 좋다고 하니까 식초를 담가보라고 해가지고 몇 년 전부터 이렇게 식초를 담가서 먹고 있습니다. 이게 갈증 날 때나 좀 그럴 적에 수시로 이렇게 마시고 있어요.
하루에 두세 잔씩 갈증이 날 때마다 먹고 있다는 자몽 식초물. 그런데 자몽을 식초로 만들어 먹으면 관절염증 관리에 어떤 도움이 될까?
관절 염증 제거에 도움이 되는 나린신 성분과 살리실산 성분은 자몽을 식초에 담가서 숙성을 하게 되면 이 성분들이 우러나와 체내 흡수가 더욱 잘 되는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또한 식초의 유기산 성분이 염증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몸속 염증을 없애주는 자몽 식초.